대통령께 좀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다 라는 게 있다면 어떻게 있어요?
지금 우선 이 자리를 빌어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고맙게 생각하는 것은
예.
사이버 안보, 국가 안보와 직결된 한미동맹을 강화시키면서 한미일의 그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담에서 사이버 안보에 대한 중요한 그 역할과 동맹에까지 이끌어들였고, 이달 말쯤 되면 영국 가서도 이 사이버 동맹에 대한 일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랬습니까? 예. 예.
역대 대통령 중에서 이렇게 사이버 안보에 대한 화이트 해커의 양성에 대한 인력 양성에 대한 열정을 갖고 깊이 이해해 주신 분이 윤 대통령이십니다.
예. 아, 그랬습니까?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럼요.
그럼 일단 그러면 대통령 차원을 떠나서 그럼 여야 소원해서 뭔가 좀 이렇게 좀 우리나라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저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문제는 정치다.
예, 모든 것에.
이 바보들아.
예. 아,
우리나라가 알다시피 영토로서는 세계 107번째, 인구로서는 29번째, GNP로는 7위입니다, 세계.
네. 예. 예.
근데 GDP로는 10인데 10위에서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결국 우리나라가 얼마만큼 좋은 나라냐, 얼마나 저력이 있냐.
예. 예.
국민들 IQ 높지요? 젊은이들 잘생겼지요? 그리고 일을 열심히 하죠?
네.
교육시키려는 부모의 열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그런데 문제는
정치, 정치.
정치권에서 여의도의 정치가 제대로 하지 않고 국민들에게 신뢰를 잃어버렸고 여야 공입니다.
예. 제대로. 예.
어느 한쪽 잘못이 아니에요.
여당도 지금 혁신을 하려고 막 애를 쓰고 있고, 야당도 혁신하려고 있고, 막 노력하지 않습니까? 변하려고. 여당이나 야당이나 뭐를 좀 내부적으로 혁신을 해야 됩니까? 제일 바꿔야 되는 게?
지금 여당은
예.
한마디로 표현하면 판을 완전히 바꿔야 되고 옛날의 틀을 깨버려야 됩니다.
아, 판을 완전히 옛날 틀을 깨버려야 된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어느 정도 이제 그 많은 걸 국민이 왕이다, 민심이 천심이라는 걸 얘기했으면 그것이 곧바로 밑에 국민들에게 알려지도록 실천하고 그것을 피부적으로 공감할 수 있도록 진정한 소통, 진정한 의미의 대통령으로서의 역할을 해준다면 국민들은 다시 대통령 당선시켰을 때로 돌아갈 것으로 제가 믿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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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야당도, 저도 한때 야당 해봤지 않습니까?
예. 네.
지금의 야당은 야당의 대표의 리스크를 커버하기 위해서 온갖 거기에 화력을 집중하고 개딸들이 나와가지고 전부 함으로써 야당 내가 분열될까봐 걱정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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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야당도 여당도 건전하게 소위 정책 정당으로서 그리고 민심을 반영시키고 국민 화합으로 통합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양쪽 다 낙제점입니다.
네. 예. 네.
낙제점수.
네.
이 낙제 점수를 면해가지고 다시 하려면 어떻게 됐어? 판을 바꾸고 틀을 깨는 그런 결단이 필요해요.
그렇죠. 여든 야든 간에 정말 뼈를 깎는 그런 자기 혁신을 과감하게 보여줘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최 박사 말씀은 혁신을 자기 이노베이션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혁신과 혁명을 구분할 줄 알아요.
예. 예. 네.
혁신이라는 거는 집이 누수했을 때 페인트 칠하고 좀 바꾸는 거고 혁명을 완전히 부셔갖고 다시 집을 지어야 돼요.
예. 그럼 혁명 얘기하시는 겁니까?
지금 입장은 여야가 다 혁명적 사고를 가지고 국민에게 다가가야 되고
야, 혁명적 변화를 한다. 예.
국민을 갈라치기 하고 국정을 발목 잡게 하고 두 가지 잘못이에요.
예. 네. 예.
국정을 발목 잡는 야당의 의석수의 그 횡포도 문제지만 또한 뺄셈 정치만 하려고 하고 자기 편 마음에 안 든다 해서 제끼는 그런 걸 하면 안 된다.
네. 예.
이제는 모든 것이 이렇게 통합해야 되는데 아마 우리나라 국민들은 내년 4월 10일 날 현명하기 때문에 이제 여근 야근 국회의원으로서의 자질과 능력과 그 없다 그러면 아마 과감하게 되죠.
네. 네. 예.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정당이 혁명적 변화를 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혁명적 변화를 주도할 수 있다.
예. 주도해 한다고 보고 있고 할 것을 봅니다.
아, 예.
왜?
아, 예.
국민들이 너무 현명하고 너무 똑똑해요.
네.
국민 수준만큼 정치를 한다면 절대 정당이 이렇게 정치가 이렇게 불신을 받지 않지요.
예. 예. 저는 이제 유준상 의원님이시지만 지금 이제 원장님이시고 하지만 아무튼 제가 이제 뵈기는 최고 장점이 여야를 초월해서 항상 어느 진영 논리에 치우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저는 높이 평가하는 부분인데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정치가 나갈 방향도 역시 그런 통합적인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나는 내가 평소에도 얘기하지만 지금의 현재는 진보냐 보수냐는 이런 이념의 논쟁보다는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면 G5에 5만 불의 소득을 갖는 2030년쯤 되면 예를 들면 내 개인적으로 생각해서는
네. 예. 예. 네. 네. 예.
부산의 엑스포가 만약 유치된다면 경제의 유발 효과가 60조에서 70조 원 정도의 생산 효과를 내고 200개 국가에서 약 5천만 정도의 한국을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예. 네.
보도에 보면.
네.
그렇게만 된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G5에 5만 불 소득에 소위 완전히 선진국가 쪽으로 완전히 붙입니다.
예. 예.
지금도 선진국이라고 하지만은 2030년 그날을 좀 생각해 보면 희망을 가질 수 있는데 그 희망을 누가 줍니까?
네. 예.
정치권이 잘해야 된다. 이 바보야.
네.
바보. 문제는 바보. 정치다 이게야.
네.
정치가 전부 대한민국 정치가 결국 나라 발전에 지금 장애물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걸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예.
저는 물론 뭐 국민의힘에 지금 속해 있지만은 내가 항상 합니다.
예.
상임고문단 회의 때도 얘기를 하고 지금도 변함없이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그걸 말은 알아듣는 것처럼 하는데 실천이 안 되고 결과물이 안 나오니까 이 일하고 되겠냐.
예. 네.
물론 나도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오랜 정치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썩 잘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철저한 반성과 회개를 하는 전제하에 내가 얘기를 한 겁니다.
예.
내 경험을 통해서.
예. 아무튼 정치를 옛날에 아주 풍미를 하셨고, 그 다음에는 뭐 사이버 보안이다, 마라톤이다, 아주 다양한 일을 이제 하고 계시는데, 그 종합한 점이 어떻게 보면 세상 이치를 많이 이제 알고 계신 입장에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언을. 그래서 뭐 용산이든 여야든 그냥 좀 귀담아 들을 부분이 있다고 보는 거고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이제 사실 유튜버들이 듣는 분들이 연세라면 깜짝 놀랄 것이에요. 엄청나게 젊으신데,
아, 이게 60단 된 사람을 갖다 자꾸 연세 차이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근데 건강 비결을 안 물어버렸어요. 마라톤 하고는 계시지만은 이제 하루 일정 되게 많죠. 그거 어떻게 관리하고 건강을 어떻게 하십니까?
이 일정이 과거에 좀 많았는데 요즘 주변에서 하루 일정을 5개나 4개 정도 줄이라 그랬어요.
예. 예. 예.
오늘도 지금 최 박사 만난 거의 5번째입니다.
아,
그래서 가능하면 일정을 줄이고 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매일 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예. 아, 그게 상당히 좀 와닿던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과 쉽지가 않는데요. 정치하면 좀 화나고 막 열불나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아니, 화나면 손해죠.
예.
화나면 손해고 요새는 우세야 고교화예요.
예. 예.
그리고 웃는 사람한테는 충을 안 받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어디 가서 행사 때 그 건배사를 하라면 스마일로 합니다.
예. 예. 아, 스마일.
스쳐도 웃고 마주쳐도 웃고 일부러 웃자고.
아, 스마일.
<laughs> 오늘 스마일 한번 써먹어 보세요.
예, 예. 예, 좀 써먹 스스로 웃고 마주쳐도 웃고 일부러 웃고.
예, 예.
예, 스마일. 정말.
근데 어떻게 보면 참 첫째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남을 배려하는 그런 생각을 과거에는 못 가졌거든요.
예.
근데 이제 배려하는 걸 좀 하고 이제 좀 인생을 좀 이제 좀 알게 됐다.
예.
아, 정치가 뭔지.
예. 예.
야, 정치를 오래 한 사람은 뭐를 취하라고 할 건가 하는 걸 지금 조금씩 조금씩 조금 압니다.
예.
아직도 뭐 초년생이지만 이제 유치원 졸업해서 초등학교 졸업반쯤 됐을 거예요.
예. 예.
그 수준으로 얘기하면.
예. 아유.
아마 2, 3년 내에는 이제 뭐 중학교도 가고 이제 고등학교도 아마 5년 후쯤 되면 이제 대학생 수준에 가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보는데 어려워요.
아유.
정치라는 게 참 살아 움직이는 생물과 같고 또 그런 것 같아요.
예. 아주 예, 왕년에 윤상 이름 석자 하면요. 아, 셌습니다. 터프하시고 그냥 직설적이고 했는데, 예, 오늘 말씀 나눠보면 아, 정말 아주 낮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요.
이제 철들고 인생 알고 정치가 뭔지 알고 그래서 그러는데 우선 일정한 규칙, 건강, 일정한 운동, 그리고 공부, 꾸준한 공부를 해요.
예, 예. 공부, 공부.
저는 방송통신대학교 중어중문학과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재학생으로.
아, 지금도요?
예, 하고 있습니다.
아, 참, 외국어를 좀 여러 가지 조금씩 뭐 하시죠?
그리고 조금씩 하죠. 이제.
영어는 물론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